모세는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깨닫고 짧은 인생을 지혜롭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오늘은 2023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날 계수하는 지혜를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성경 시편 90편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첫째, 인간은 누구나 죽게 되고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고 티끌로 돌아갑니다. 모세는 3절에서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티끌은 흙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에게 형벌을 내리시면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의 시조인 아담에게 흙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죽으면 그가 나온 흙으로 돌아가고 땅에 묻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인간에 대한 상반된 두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먼저 인간을 과대평가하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인간이 신이요, 신이 인간이라고 주장합니다. 이 사람들은 인간을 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인간을 동물보다 조금 높은 수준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인간을 동물과 비교하기 때문에 동물처럼 감정과 정욕에 내맡겨 살아갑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의 모양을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죽으면 그가 나왔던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모세는 인간의 죽음을 홍수에 휩쓸려 가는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 30만 명씩 죽어갑니다. 매일 죽는 30만 명을 한 장소에서 본다면 죽음의 행렬은 거대한 홍수에 휩쓸려 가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열차는 죽음이라는 종착역을 향해 달려갑니다.
인생이라는 열차가 가는 길에는 두 종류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옥으로 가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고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고 티끌로 돌아가는데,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죄에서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가지만 예수를 거부하고 반대한 사람은 죽어서 지옥으로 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인간은 헛된 인생이 되지 않도록 천국과 영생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모세는 인생을 잠깐 잠을 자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고된 노동을 하거나 고통과 두려움을 느낄 때는 시간이 더디게 가지만 잠을 잘 때는 시간이 매우 빨리 갑니다. 한잠 자고 나면 날이 바뀌고 새날이 오는 것처럼 인생이 금방 지나가는 것입니다. 또 모세는 인생의 허무함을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는 시들고 마르는 들의 풀과 꽃에 비유했습니다. 5절 하반절에서 6절에 그들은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침에 싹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말라지는 풀처럼 인생이 허무하고 덧없다는 뜻입니다. 또 모세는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다고 말했습니다. 순식간이란 말은 눈 한번 깜빡하고 숨 한번 쉬는 극히 짧은 시간을 말합니다. 모세는 인간의 한 평생이 눈 한번 깜빡하고 숨 한번 쉬는 것처럼 금방 지나갔다고 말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모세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생은 기껏해야 70이나 80년 사는데 수고와 슬픔으로 전전긍긍한다는 말입니다. 모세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생이 얼마나 짧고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깨닫고 헛된 일에 인생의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허물을 극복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어야 신앙과 인생의 궁극적 목적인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헛된 인생과 실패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천국과 영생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은 인생의 날을 계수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는 12절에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짧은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칼빈 선생님은 인간은 여러 사람이 함께 있을 때는 인생의 허무함을 고백하면서도 혼자 있을 때는 영원히 살 생각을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모순투성이입니까? 어느 날 소크라테스는 그리스 델포이 신으로부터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자기가 정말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인지 확인하기 위해 그 당시에 그리스에서 가장 지혜롭다는 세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은 당대의 현자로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는 정치가였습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가 만나보니 정치가는 지혜가 부족했습니다. 그 이유는 정치가는 세상에는 자기가 모르는 것과 자기가 모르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자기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두 번째로 찾아간 사람은 시인입니다. 시인도 소크라테스보다 지혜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시인이 시를 쓰는 것은 지혜가 있어서가 아니라 시에 대한 소질과 영감에 의해 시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인이 아름답고 좋은 말을 많이 사용했지만 시인 자신도 그 말의 정확한 뜻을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가 시인으로 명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는 한 장인을 찾아갔습니다. 장인은 기술자를 말합니다. 장인은 자기가 최고의 기술자이기 때문에 다른 일도 능숙한 장인의 솜씨로 잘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세 사람의 지혜자를 만난 후 자기는 무엇이든지 다 알고 있다는 인간의 오만이 참된 지혜를 가로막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인간이 어떤 인간이냐? 가난한 사람이나 무식한 사람이 아닙니다. 지혜가 부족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자기는 조금도 지혜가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2023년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가치 있고 중요한 일로 바쁘고 분주하게 살았는지 지난 우리의 한 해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거스틴은 매일 당하는 그 날을 우리 일생의 최후의 날과 같이 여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과 자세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과 자세로 살아간다면 인생을 훨씬 지혜롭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아름답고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